표지판보다 마음을, 모두를 향한 무장애 정읍을 위하여. 안녕하십니까. 이밤, 소성, 연지, 농소동이 지역구인 황혜숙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정읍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한 해의 중반을 향해 가는 6월, 논밭 곳곳에 농번기의 분주함이 깃든 요즘, 현장에서 고군분투하시는 많은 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는 우리 모두 일상과 연결된 이야기를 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이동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집 앞 골목을 걷고 병원이나 시장, 공공시설을 찾는 일은 모두가 매일 겪는 기본적인 활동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곳곳에는 높은 턱, 불편한 경사로, 협소한 보행 공간 등 다양한 장벽이 존재합니다. 이로 인해 어르신, 장애인, 임산부, 어린이와 같은 이동 약자는 물론 우리 모두의 삶이 제약받고 있습니다. 요즘 무장애 또는 배리어프리라는 말을 자주 접합니다. 배리어프리란 장애인, 노인, 임산부 등 일상생활에서 이동, 시설 이용, 정보 접근 등의 불편을 겪는 이들이 대상 시설을 안전하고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보장하는 장애물 없는 생활환경 인증 제도입니다. 그러나 현실은 어떻습니까? 인증 마크는 늘고 있지만 시민의 일상은 여전히 불편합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표지판은 있지만 마음은 없기 때문입니다. 낮은 계단, 작은 문턱, 미끄러운 보도, 짧은 신호기간 등 이런 사소한 요소 하나하나가 어르신에게는 두려움이 되고 아이 손을 잡은 부모에게는 불안이 되며 몸이 불편한 이들에게는 외출을 포기하게 만드는 벽이 됩니다. 무장애는 특정인을 위한 특별한 복지가 아닙니다. 바로 우리 가족 모두를 위한 기본 조건입니다. 그래서 저는 정읍시가 사람 중심의 무장애 도시로 나아가기 위해 작지만 창의적인 변화를 제안드립니다. 첫째, 무장애 도시 조성을 위한 제도적 기반 마련입니다. 전국 75개 지자체가 무장애 관련 조례를 시행하고 있으며 여수시는 100%라는 무장애 도시 브랜드를 상표 등록해 도시 전반의 접근성을 개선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정읍형 무장애 기준과 중장기 로드맵을 수립하고 인증 유무와 관계없이 불편을 해소하는 실질적 개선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둘째, 생활 밀착형 무장애 아이디어의 적극 발굴과 실천입니다.
부산시와 원주시는 입간판 경사로 사업을 통해 기존 광고판을 휠체어 이동 통로로 전환하며 이동권 보장과 장애 인식 개선을 동시에 이루고 있습니다. 이처럼 시민의 눈높이에서 생활 속 불편을 찾아내는 작은 아이디어로 큰 변화를 만드는 시책이 필요합니다. 정읍형 아이디어, 정읍형 사례를 발굴해 적극적으로 도입해 주시길 바랍니다. 존경하는 의원 여러분, 그리고 시장님, 무장애는 단순히 인증 마크가 붙은 건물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어르신이 혼자 장을 보고 장애인이 친구들과 외식을 즐기며 임산부가 안심하고 거리를 걷는 것, 그것이 진짜 무장애입니다. 이제는 무장애를 선택이 아닌 기본으로 인식해야 합니다. 농촌의 땀방울이 결실로 이어지듯 우리 시의 작은 노력이 정읍 시민 모두에게 따뜻한 변화로 돌아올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변화를 시작할 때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